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TV 티스타TV 결격상열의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로는 안 하시나 이러시네요. 제가 내년에 컴퓨터를 사게 되면은 그때 아프리카까지 동시송출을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어도 제가 아프리카를 버린 이유가 아프리카는 동시송출이 안 돼요. 제 컴퓨터에서. 컴퓨터가 꾸져서 그런 건지 뭔가 문제가 있더라고. 동시송출 그 시스템을 제 설정을 했는데 내 컴퓨터에서 그게 답이 안 나오는 거야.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몰라, 다. 아무도 해결할 수 없어. 그래서 그냥 아프리카 포기하고 트위치 그냥 넘어온 거죠. 트위치를 넘어온 덕분에 트위치 문화도 적응하고 좋았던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트위치로 넘어왔던 게 후회는 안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컴퓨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할부로 <laughs> 돈이 없어 할부로 살 계획입니다. 할부로 내년 초에 할부로 사서 이사 가기 전까지 다 갚기로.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 티는 입구 안 막고 시작하시나 이러시네요. 네. 예, 입구 안 막고 시작합니다. 투컴해야 동시 송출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 투컴이 아니어도 컴퓨터 사양 좋으면 할 수 있고, 그리고 컴퓨터 한 대 있잖아요. 그래서 사면은 투컴입니다. <laughs> 그래서 컴퓨터 한 대를 살려고 생각 중인데 비싸더라고. 되게 비싸. 돈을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컴퓨터 살 때 어디서 사요, 여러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도 몰라서 인터넷에서 사야 되나? 이거 옛날에 살 때는 그냥 동네 그 컴퓨터 가게 가서 견적 뽑은 다음에 산 거거든요. 지금 이걸 산지도 2013년에 샀으니까 한 4년 됐네, 그지? 4년, 5년. 아직도 잘 쓰고 있는데 스타크래프트 광원 효과를 못 내는 게 참 슬프죠. 저도 광원 효과 한번 내보려고. 아, 그래요? 인터넷으로 사는 거랑 오프라인 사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 나는 잘 모르니까 그거를 다 알아본 다음에 사야 돼서. 주문해두고 방문 수령을 하라고요? 허허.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다나와? 다나와가 대세예요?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가스를 이제 올라가면 바로 올라갈게요. 최대한 빨리 그 발키리로 가려고 했는데 최대한 빨리 배틀크루저는 안 되나? 어? 아이고, 나디밤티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소리가 안 나지? 오늘따라 정말 크시네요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12월 달에는 한번 알아보려고요. 예. 결국 똑같아요? 에이씨. <laughs> 12월 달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최대한 빨리 발키리로 발키리랜다. 배틀크루저로 넘어가는 건 에바 참치인가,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배틀크루저. 그 의미가 없나, 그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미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배틀크루저의 의미를 찾으려면 일단 마린은 계속 뽑고요. 마당 붙이고. 아, 인터넷에서 사면은 중고 부품을 넣어줘요? 아, 완전 사기치는 거네. 새거 사는데 중고 부품을 넣어준다고?
사령관님.
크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최대한 빨리 배틀크루저로 넘어가는 요런 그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발키리 한 개만 뽑고 나는 발키리다 라고 보여준 다음에 배틀크루저로 넘어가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bionic 타이밍 잡고 나가고.
부속 건물 완성.
가능한 이론인가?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붙어볼까요, 송이?
이걸 찍으면 안 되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일단 사내 빌드를 모르니까 일단 터렛을 짓고 터렛 한 3개씩은 지어 놓을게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 다음 발키리를 뽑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듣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빌드를 연구를 하는 중이니까 뭔가 이런 시도 저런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뭐 단순하게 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말씀하시죠.
예. 요런 시도 저런 시도를 통해서 최대한 상대방과의 싸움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sunken은 지었죠? sunken 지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creep이 온 거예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삼가스에 대한 압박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 딱 하나 뽑고 그 다음에 facility를 지운 다음에 battlecruiser를 넘어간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이거 취소하고 한번 땡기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컨트롤 너무 좋아. 아무것도 안 된 마린들인데 컨트롤 너무 좋아.
아군이
발키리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battlecruiser로 넘어가는 거지.
준비 완료.
의미가 있나? 의미가 찾으면 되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중요한 건 배틀은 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배틀은 엄청 세기 때문에 좋을 수 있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발키리 맞죠? 이러면 더 이상 뮤탈 견제를 안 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웬만한 분들은 안 할 거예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생각을 덜 할 거야. 할 수도 있는데 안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연구 완료.
배틀크루저. <laughs> 그리고 혹시나 그 다른 움직임에 대한 대처도 들어가 줄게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ionic이 험하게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발키리 이후에 초패스트 battlecruiser를 통해서 상대방의 시선 분산을 좀 시켜놓고 battlecruiser 야마토를 개발한 다음에 defiler를 끊어내는 환상적인 컨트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뭐야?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야, 그걸 때리면 어떡해? 살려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상대 발 컨트롤 좀 트롤인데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나쁘지 않아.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예. 그 정도쯤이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오케이. 배틀을 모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가면서 추가 멀티, 그러면서 마인으로 추가 멀티 수비까지 들어가 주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battlecruiser로 나중에 모아서 상대방 좀 치는
상태와 증상을
기다리게 하지
요런 그림.
자세히 말하세요.
마시죠.
나쁘지 않은 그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컨트롤을
연구 완료.
준비 완료.
집중을 해주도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하겠습니다! 아싸, 많이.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어디가 아프세요?
나 점사를 한 줄 알았는데 안 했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안 돼.
계획 있으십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laughs> 마인 때문에 오기 싫을 거야. 예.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호출하신 분,
그 다음에 멀티하고 배틀과 bionic과 이런 거를 섞어주면서 운영해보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그래서 dropship 배틀?
준비 완료.
와, 진짜 천재적인 생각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 battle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거지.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호호, 이렇게 이득을 본다고?
준비됐습니다.
일단 사가스의 움직임은 좀 늦어지고 있는 편이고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Oh my god. <laughs> Defiler 굉장히 빠르네. 사가스가 늦어져서 defiler가 늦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개소리네. 야, 여기 안에 들어가도 살아요?
에너지가
아, 죽네?
전송 수신 중.
오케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 멀티 살아있기 때문에 더 운영할 수 있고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시죠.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가스를 여기다 쓴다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것 자체가 이득이 될 수 있도록 플레이하고요. 여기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려주고 본진에 dropship 떨궈서 defiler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떨궈주고 배틀로 어그로 끌고 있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빨리 배틀을 간 의미가 없는데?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쓰레기 전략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들어가서 압박 들어갑니다.
호출하신 분,
사방팔방 좀 때려주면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활성화를 해보자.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배틀 모아. 하나씩 하나씩 던지면서 상대방 좀 압박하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 좀 붙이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런다 막 빈다고 이제 저것 때문에. 이거 때리고 <laughs> 상대방 흔들어 놓고 많이 심어 놓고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비하고 병력 충원하고.
어디가 아프세요?
scourge를 이렇게 쓰는 것도 돈 낭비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쨌든 간에 가스를 3가스밖에 확보하지 못한 상대방 입장에서 쓴다라는 것 자체가 압박이 될 수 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배틀을 통해서 이득 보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Defiler 없어. 그래서 지금 한번 압박 들어갈 수 있죠.
준비됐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스캔? 스캔님? 호후! <laughs> 이게 뭐야, 씨발. 와, 제지!
어디가 아프세요?
야, 이 씨발, 무슨 빌드야. 와, 이겼다. <laughs> 개확장이야.